데살로니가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서신으로 믿음, 소망, 사랑을 중심으로 교회를 격려하고 주님의 재림에 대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신앙적 결정을 칭찬하면서도 재림을 준비하며 거룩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가도록 권면합니다. 주요 내용, 감사와 칭찬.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과 소망, 사랑을 칭찬하며 성도들이 핍박 가운데서도 복음을 받아들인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성도들의 삶이 주변 지역 교회들의 본이 되었음을 언급하며 그들의 신앙을 격려합니다. 바울의 사역과 성도들에 대한 사랑. 바울의 사역과 성도들에 대한 사랑. 바울은 자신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성도들과의 관계에서 순수한 동기로 사역했음을 설명합니다. 교회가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 있는 것이 자신에게 큰 기쁨이라고 밝히며 그들의 신앙을 위해 기도합니다. 디모데를 통해 교회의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성도들이 계속해서 사랑 안에 행하기를 당부합니다. 거룩한 삶에 대한 권면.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권고하며 특히 성적 순결과 사랑의 실천을 강조합니다. 성도들 간의 사랑을 더욱 풍성히 하며 조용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 세상에 좋은 본이 되라고 가르칩니다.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의 재림 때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을 제시하며 성도들에게 위로를 줍니다. 재림의 날은 예상치 못한 때에 임하기 때문에 깨어 있으면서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빛의 자녀로서 믿음과 사랑의 갑옷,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교회의 질서와 권면, 지도자들을 존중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도와주라고 권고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명령을 주며 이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강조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며 선한 것을 붙들고 악에서 떠나라고 가르칩니다. 중심 메시지. 데살로니가전서는 믿음, 소망, 사랑의 삶을 격려하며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동안 거룩함과 성실함으로 세상의 본이 되는 삶을 살도록 도전합니다.